Learning and development에서 개인화를 제안을 드린다면 절대 다수를 하는 mass가 있고 individual이 있는데 저 까만색은 도래하고 있지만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저걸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. 그럼 결국 중간계를 많이 한단 말이죠. Mass에서 individual로 나아가는 이 현실계에 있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이 미래를 지향하지만 하는 접근은 중간계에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의견을 들어보고 싶었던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 segmentation을 해야 되는가? 라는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 내가 교육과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과 돈은 한정되어 있으면 우리 회사에 뭘 해야 되는가? 라고 생각할 땐 최대한 공통점이 많은 것들을 아주 정교하게 뽑아내려면 seg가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고요. 하지만 그 작업이 어느 정도 성숙도에 이르면 계속 그렇게 해서는 고객들이 반응하지 않거든요. 결국엔 individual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